맨 처음에 머리가 빠지기 시작한 것이 언제부터?
중학교 때, 응, 네.
중학교 때부터. 그래서 어디로 시술을 받으러 다녔죠?
머리요. 머리 주사 맞고 레이저 치료하고.
그걸 어디서 했어요?
그거는 이제 세브란스.
세브란스 병원에서 레이저 치료 받고 주사 맞고 약 먹고.
그래서 네. 주사 맞고 머리 약 먹고 머리 약 바르고 그리고 이제 개피부과에서는 이제 좀 약간 아토피도 있어가지고 주사 맞아서 그거는 괜찮아서 안 맞고 이제 머리 주사 쪽으로 머리 주사 먹고 약도 먹었었는데 이제 그 약 먹고 속이 울렁거려서 약을 못 먹고 그냥 머리 주사만 맞고 있어요, 거기서.
그래서 지금 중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이제 병원, 연대병원하고 개피부과 다녔는데 그래도 계속 빠지고 회복은 안 됐죠?
네, 네, 계속 빠지고, 음, 네.
지금은
회복됐다가 다시 또 빠진 거예요.
회복됐다 또 빠지고.
네.
회복됐다고 해도 그렇게 많이 회복된 것 같지는 않고
네, 많이 회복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머리가 나기 시작했는데 또 갑자기 또 빠지기 시작하더라.
좀, 빠지고. 지금부터 이제 관리 이제 처음 들어갔으니까 이제 이 상태 보시고 우리 또 한번 얘기 나눠봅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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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